푸티 가겠습니다. 전 정했습니다. 푸티 가겠습니다. 바로 가자. 푸티 은카 도전. 자, 이제 재료, 재료 사야 된다, 여러분들. 베르가고 두 개. 두 개. 오천팔백. 오케이. 야바르스 두 개 나머지. 됐다. 됐다. 야, 이거다! 오케이! 야, 이거다, 이거다. 자, 제목 좀 바치겠습니다. 안전하게 가기, 오, 백삼십. 오케이. 이거 하나. 이거, 이거, 보았대. 뭐? 이거 두 개. 야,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에페, 야, 미, 미키타이노 가. 됐어. 자, 바로 갑니다. 자, 하나. 정태부터. 바로 가자. 하나. 저는 언제 했어요? 어, 저번 주 토, 아, 저번 주 월요일. 저번 주 월요일. 부대에 있을 때 저 아는 사람이 있었죠. 예. 많았어요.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군대 썰 같은 거 없나요? 많지. 한국 라인업 좀 알려줘. 라인업 지금 떴어. 제발. 제발. 아, 이번 아이콘 두 장 깠거든요. 그 크루이프랑 그 누구지? 그 램파, 아, 제라드, 제라드. 예. 추천한 뭐가 좀, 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도 뭔가 좀 좋지 않을까요? 예. 옛날에는 순위, 순위로 그거 했는데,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예. 본캐 오버롤 몇이세요? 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자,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푸틴 카드전. 이거 끝나고 바로 오억 삼천 스쿼드 가겠습니다. 지금이다. 아니, 내, 내, 이거, 내, 내 손으로 누르면 안 돼. 오늘, 오늘 뭔가 마빡이 잘 돼. 자, 마빡으로 가자. 마빡으로 가자. 갖다 대고. 아! 야, 왜 안 눌러줬어? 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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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 자, 다시, 빠. 아, 이거, 이게 아까도 안 눌러줬는데. 투, 아, 투가 아니라 포, 쓰리, 투, 원.
아이, 잠깐만. 아, 이거 그거 하자. 자, 뒤 돌게요, 여러분들. 갑니다. 진짜 갑니다, 이제. 아, 이거. 됐다! 아, 이거는 뭐, 가볍게 붙이기 때문에, 예. 아, 뭐, 가볍게 붙이기 때문에. 아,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아, 요즘 이제 강화가 잘, 아니, 뭔가 이제 강화의 감을 알아냈어. 어. 어. 보, 보는 사람 기분이 좋아하는 강화라고? 군대 가더니 금손에서. 얼마 이득인가? 오억, 오억. 네, 오억 썼어요, 오억. 지금 주인분 안 보고, 안 보고 계실 텐데, 예. 일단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오늘 지금 크루이프도 떴어. 여기서, 어? 여러분들, 이것도 떴어. 이제 아이콘 깠거든요, 여러분들. 크루이프랑 제라드 떴어, 제라드, 여기서. 아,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십억. 아, 십억 육천. 팔십. 아, 보고 있었다고? 아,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